자, 그래서 오늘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어묵들로 여러가지 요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은 사각 어묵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쭉하게 자르셔도 되고 짧게 자르셔도 되는데 저는 좀 길게 잘라가지고 후루룩 후루룩 먹는 걸 좋아해서 길게 잘라봤고요. 길게 자르실 때는 저렇게 척추를, 아니 어묵을 절반으로 접으신 다음에 잘라주시면 편하고요. 양파도 같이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같은 경우에는 이쁘게 자르시고 싶으면은 저렇게 가운데를 향해 가지고 각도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잘라주시면 얄쌍하게 잘 자르실 수 있고요. 팬에다 어묵을 넣고 기름을 한 큰술 정도 넣어준 다음에 섞듯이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어묵볶음을 할 때 물을 넣지 않으시면 어묵이 훨씬 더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이 들고요. 물을 넣으시면 어묵이 불면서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참고하시고요. 여기다가 양파를 마저 넣어주시고 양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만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여러분이 드시는 어묵은 포장지 안에 있는 상태가 전부 다 조리된 상태입니다. 어묵살을 한번 튀기거나 쪄서 완성된 제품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바로 차가운 상태에서 드셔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냥 따뜻하게 만들어준다라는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양파를 볶아진 상태에서 오른쪽 아래에 표기해드린 저 양념들을 모두 다 넣고 불을 끄시고 버무려준다 라는 느낌으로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따뜻하게 어묵이 데펴진 상태에서 양파가 숨이 죽으면은 소스를 넣고 그냥 묻혀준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깨 정도 솔솔솔솔솔 뿌려주시면은 완성된 음식이 훨씬 더 맛있게 보이고 실제로 깨가 씹히면서 약간 바삭바삭한 느낌이 들어서 강정 같은 느낌도 드러납니다. 담아주시면 어묵볶음 간략하게 완성이 되었고요. 자, 좀 전에는 안 매운 걸 했으니까 이번엔 매운 걸 해보자고요. 이번엔 동그란 녀석을 사용할 거고요. 고추도 넣을 겁니다. 빨간 녀석, 녹색 녀석 전부 다 넣을 거예요. 매콤하게 드셔보시라고 준비를 해봤는데 고추 가루도 넣을 거고요. 다른 재료들은 오른쪽 아래에 계량을 해놨습니다. 이것들을 전부 다 넣어주시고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꼭 물을 한 큰술 넣어주셔가지고 섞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고춧가루가 잘 풀려가지고 골고루 스며들 수 있거든요. 양념을 준비해 주시고 팬에다가 기름을 둘러주신 다음에 어묵을 볶을 겁니다. 기름과 함께 고추도 같이 넣어주세요. 그래야 기름에서 고추기름이 나오면서 매콤한 맛이 전체적으로 쫙 퍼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양념을 살짝 넣어주신 다음에 양념에서 물이 다 증발할 때까지 같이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물은 어묵이 먹고 어묵이 조금 더 통통해질 겁니다. 기쁘시죠? 자, 그 다음은 아이들을 위해서 달콤한 녀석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녀석은 지난번에 제가 핫바를 만들고 남은 겁니다. 그냥 아무 어묵이나 사용하셔도 돼요. 동그란 거, 납작한 거, 뭐 찌개용, 국용으로 나온 거 아무거나 되고요. 팬에다가 넣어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쪽 아래에 들어간 걸 넣을 건데요. 중요한 점은 케찹입니다. 약간 양념치킨 맛이 나는 그런 어묵볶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진 마늘의 양을 적당히 조절해 주시고 기름 없이 참기름이 들어갔으므로 참기름과 소스들을 펼쳐주면서 묻혀주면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깨를 굉장히 많이 넣어주세요. 이 깨가 나중에 드실 때 정말로 양념치킨 같은 느낌을 내게 해줍니다. 저를 한번 믿어보시고 깨를 한번 왕창 넣어가지고 볶아서 해보시면은 입속에서 바삭바삭거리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들을 위한 양념치킨 맛 어묵볶음 한번 해봤습니다. 아주 바삭바삭거리는 느낌이 나게 해주는 깨였고요.
다음은 어묵탕을 한번 해볼 건데요. 물을 1리터를 준비해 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육수포를 넣었습니다. 콜드브루 육수 끓이는 방법은 제가 지난번에도 여러 번 알려드렸으니까 링크를 해드렸고요. 또는 이 치킨 스톡 같은 걸 쓰셔도 되고 또는 어묵탕용 어묵을 사시면은 안에 이렇게 소스가 들어있습니다. 사실상 저거만 넣으셔도 국물에 간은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는 상태고요. 육수가 어느 정도 됐으면은 딱 국간장만 넣어서 간을 할 겁니다. 다른 건 추가적으로 넣지 않을 거고요. 간만 살짝만 돼 있어도 괜찮아요. 물론 다시마나 무 같은 걸 넣으셔도 좋지만 저는 최대한 단기간에 끓이는 거 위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넣어주셔서 좋은 거는 팽이버섯인데 너무 잘게 찢으면은 국물이 조금 탁해지고 애가 이상해져요. 약간 산발한 것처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뭉쳐있는 상태로 마지막에 넣어줘서 좋은 건 쑥갓입니다. 쑥갓을 넣으면은 약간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약간 어른의 그런 맛이 나는 어묵탕이 완성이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뭐 파 같은 걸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어묵탕이 완성이 되었는데 어묵탕만 드시면 속상하니까 소면을 하나 삶으셔가지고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꼭 양념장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무조건 100% 싱거워요. 면에 같이 먹기에는 어묵탕이 싱겁거든요. 그럼 양념장은 어떻게 만드느냐, 쪽파를 이렇게 쌍쌍쌍쌍쌍쌍 썰어주시고 국간장 들어갑니다. 국간장 2개에 물 2개에 다진 마늘 큰 걸로 하나 정도 넣어주시고 쪽파가 왕창 들어가야 돼요. 쪽파, 이게 양념장의 가장 핵심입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춧가루 왕창 넣으셔도 되는데 뭐 한 큰술, 두 큰술, 세 큰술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맵찔이기 때문에 뺐고요. 자, 다음 요리는 그럼 매콤하게 드실 수 있는 어묵을 넣은 라볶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스는 나중에 떡볶이에 쓰셔도 괜찮아요. 우선은 파도 어슷어슷 썰어주시고 양파도 얇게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입에 씹히면은 불쾌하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썰어주는 게 목적이고요. 고추장 넣으시고 간장 넣으시고 그 다음에 감칠맛을 위해서 치킨 스톡 넣어주시면 좋고 굴소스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고춧가루 넣으시고 올리고당 넣으시고 잘 섞어주시면 되는데 사실 이것보다는 이런 방식보다는 파를 먼저 구워가지고 시작하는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 파를 요렇게 팬에다가 구워가지고 살짝 시꺼멓게 남들이 봤을 때 탄 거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구워주신 다음에 어묵도 넣어서 살짝 살짝 끓음이 올라오게, 소위 불맛을 낸다고 하죠. 살짝 태워주신 다음에 양념을 넣어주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귀찮으신 분들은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양념 먼저 시작하고 그냥 생파를 넣으셔도 돼요. 다만 내가 조금 불맛을 좋아하고 뭔가 탄 맛 이런 게 섞인 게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삶은 면을 넣고 한번 훅 끓여주신 다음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요 어묵 대신에 이제 떡을 넣으면 떡볶이가 되는 거니까 응용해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매콤한 맛의 향연 고추 잡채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당면 대신에 뭐다? 어묵을 이용한 고추를 준비해 주시고요. 어묵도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말아가지고 송송송송 썰어 주시면 금방 길쭉하게 썰 수 있다는 거 아까도 알려드렸죠. 이런 식으로 어묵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잡채니까 후루룩 후루룩 먹기 길게 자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고추를 반으로 반갈죽 해주신 다음에 안에 있는 걸 긁어주셔야 돼요. 왜 이걸 해주셔야 되냐? 고추의 매운맛은 저 씨랑 저 하얀 부분, 태좌라고 하는데 저기서 매운맛이 다 나옵니다. 저걸 긁어주시기만 해도 맵찔이가 고추를 먹을 수 있는 이런 기적이 일어나요. 매우 귀찮지만 해주면은 아주 편안하게 살짝 매콤한 맛이 어우러지는 그런 고추 잡채를 드실 수 있고요. 귀찮으신 분은 그냥 씨까지 같이 우걱우걱 씹어 드시고 다음날 아침이 매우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홍고추도 넣어주시고 양파도 썰어주시고요. 자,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요. 치킨 스톡 작은 술로 2개, 굴소스 쓰셔도 괜찮습니다. 매콤한 맛을 위한 고추기름, 다진 마늘, 그 다음에 올리고당을 넣어주신 다음에 오른쪽 아래 적어놨으니까 참고해서 섞어주시고요. 팬에다가 기름을 두르시고 양파부터 볶습니다. 양파만 볶나요? 아니요, 고추도 같이 볶을 겁니다. 그래서 기름에다가 양파랑 고추의 향을 입혀주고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어묵은 이미 다 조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따뜻하게 데펴준다. 약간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서 소스가 더 잘 묻도록 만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래서 어묵이 데우면은 살짝 풀어지거든요. 마치 우리가 뜨끈한 탕 속에 들어가 있으면 몸이 풀어지는 것처럼 풀어진 상태에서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을 숑숑숑숑 집어넣어 가지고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깨를 솔솔솔솔 넣어주시고 마무리 하시면 저렇게 고추 잡채가 완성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어묵을 썰어가지고 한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 깻잎도 같이 썰어줄 겁니다. 꼭지를 따주시고 반으로 접어가지고 송송송송 얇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팽이버섯도 준비해 주실 건데요. 팽이버섯 최대한 가느다랗게 할 겁니다. 네, 맞아요. 오늘은 요거 세 가지를 이용한 쌈을 할 건데요. 사실 이 라이스 페이퍼는 요즘 그냥 집 앞에 있는 슈퍼에 가서도 많이 팝니다. 그만큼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가 됐는데 요거 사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미지근한 물, 그러니까 그냥 수돗물을 트셔가지고 최대한 따뜻하게 나오는 물을 준비해 주신 다음에 거기다가 담궈 두시면 돼요. 제가 이걸 편집한 게 아니라 그냥 얼마나 담궈 두셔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편집을 하나도 안 하고 있거든요. 되게 짧은 시간 내에 저게 물렁해집니다. 너무 오랫동안 집어넣게 되면요, 애들이 너무 흐물흐물해져 가지고 마는 중간에 다 찢어지거든요. 조만큼만 넣어주신 다음에 어묵과 팽이버섯과 깻잎을 넣어가지고 말아주시면 돼요. 마실 때는 꼭 왼쪽하고 오른쪽 양쪽을 한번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서 위로 올리시면서 한번 쭉 말아서 맨 마지막 부분은 그냥 끝에만 잠궈준다라는 느낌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말아주셔가지고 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기름을 한번 쫙 펼쳐주신 다음에 하나씩 넣어가지고 찹찹찹찹찹찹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집어서 변하는 거는 사실 저 라이스 페이퍼는 색깔이 노랗게 안 변해요. 변하는 건 안에 있는 어묵의 색깔이니까요. 너무 오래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자, 다음은 부산에 한번 갔다가 먹어본 어묵 토스트입니다. 요거 맛이 괜찮아가지고 가져왔는데요. 어묵 자르고 양상추 준비해두고 버터를 충분히 두르고 마가린도 좋습니다. 빵에 버터를 묻혀가지고 빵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햄치즈 토스트 이런 거는 많이 드시는데 어묵 토스트 많이 안 드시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매력이 있고 맛있습니다. 게다가 어묵이 쫀득쫀득해가지고 식감도 굉장히 괜찮아요. 한번 집에 있다면 도전해보셔도 괜찮아요. 크게 들어갈 거 없습니다. 그냥 마요네즈랑 케찹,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케요네즈 있죠? 케요네즈를 준비해가지고 해주시면 되고요. 잘 펼쳐주셔가지고 액센트 없이 골고루 넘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 어묵을 이렇게 살랑살랑 넣어주신 다음에 상추를 넣어주시고 닫아주시면 끝이에요. 사실 뭐가 딴 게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저 상태로만 먹어도 든든하고요. 햄보다도 훨씬 더 묵직함이 느껴지는 그런 어묵의 맛이 아주 좋은 토스트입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 간단하게 준비하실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값싼 이 어묵으로 여러 가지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가 사실 많이 먹는 거는 볶음류가 가장 많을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 소스로 볶음류를 한번 준비해 봤고요. 그 외에도 드실 수 있게 몇 가지 더 준비해 놨으니까요. 어묵 한번 만들어서 직접 드시는 반찬으로 쓰시거나 자녀나 어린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음식 한번 만들어 보시고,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쉽고 간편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